이 물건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. 이 물건 십이억 사천에 나왔는데 어 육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다. 어 이거는 건물을 봤는데도 나홀로 아파트 분위기가 나는데요. 이런 물건들 같은 경우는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원래 있는 물건이다라는 거를 감안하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매각 물건 명세서를 제가 이렇게 떨어져서 보니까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. 뭐 문제되는 것들이 없나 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시고, 현황조사서라든가 이런 부분을 보면 어 소유주가 점유하고 있구나, 임차인이 없다고 또 진술까지 했구나, 여기는 소유주가 점유하고 있는 거니 시세 분석 잘해서 들어가면 큰 수익이 발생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부분을 보시면 되시고요. 이게 제일 중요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들은 거래가 어떻게 되냐인데, 제가 딱 보니까 이렇게 거래가 되게 많이 되고 이런 부분 아니에요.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달, 이천 년 구월달에 월세 계약된 거주가 있네요. 보증금 삼천에 이백십이만 원, 보증금 오억에 팔십만 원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요. 시세적으로는 한 팔, 구억 정도 되는 것 같기는 합니다.